자, 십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교류전원에, 자, 교류고요. 코일과 전구가 연결돼 있어요. 예, 직렬로 연결돼 있네요. 전류가 갈 수 있는 길이 하나밖에 없죠. 자, 나는 마찬가지로 교류전원에 축전기와 전구가 마찬가지로 직렬로 연결돼 있습니다. 자, 교류전원의 진동수가 F일 때 가나에서 전구의 밝기가 같은 상황인데요. 교류전원의 진동수를 이에프로 진동수를 키웠을 때, 아, 그때 전구의 밝기 변화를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 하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우선은 진동수가 크게 되면 훨씬 얘가 변화가 심하게 되니까는 저항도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진동수가 커지면 저항이 커진다. 얘는 그래서 선생님이 애들만 통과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진동수가 큰 게 들어오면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전류가 줄어요. 전체적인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전류가 준, 이게 원래 전류보다 전류가 줄었, 줄었기 때문에 전구는 어두워질 것이다. 그 다음에 축전기 같은 경우는 얘는 어른을 잘 통과시키죠. 그렇죠? 계속 변화 무쌍해야지만 얘네들이 전류를 흘리기 때문에 그래요. 완충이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전류를 차단한다 그랬어요. 축전기는. 그래서 얘가 되면 저항이 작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전체적인 흐르는 전류는 커진다. 그럼 커진 전류가 전구를 지나가기 때문에 얘는 밝아질 것이다 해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체크하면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이 혹시 중학교 때 이거 트라우마 있지 않습니까? 전구의 밝기에 대해서 저항이 커지면, 전구의 저항이 커지면 더 밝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아니면 전류가 흐르, 흐르게 되면 더 이제 전구의 밝기가 어떻게, 이게 왜 달라지냐면 직렬이냐 병렬에 따라서 우리가 이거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걸 여기서 설명을 할 겁니다. 특히 직렬과 병렬 연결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그 유튜브에 광쌤의 에스엘, 에스엘 특강 있죠? 예, special lecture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짧게, 굵고 짧게 설명해놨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요. 요거는 어떤 과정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이게 핵심이에요. 전구는요, 여러분, 전구의 밝기는요, 그냥 단편적인 게 아니라 전력이에요. 전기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원이 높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힘과 운동 배웠을 때 어, 가속도, 속도, 그 다음에 이동 거리 있었잖아요. 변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차원이 제일 높은 게 변이에요. 이게 에너지 개념이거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음, 그냥 힘에다가 뭐 이 힘에다가 거리를 누적시키는 게 에너지잖아요. 이 거리라는 게 여러분 보세요.
가속도에 시간이 누적되면 속도가 되죠. 여기까지는 여러분 이해가 잘하는데 속도에서 한 번 더 시간이 누적돼 이동 거리가 돼요. 그 얘기는 가속도를 기준으로, 변하지 않는 가속도를 기준으로 한다면 속도의 제곱이거든요. 차원이 높은 거예요. 전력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이기 때문에 차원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고차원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이 회로를 생각해 보면 우선 코일이 먼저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전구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 그 다음 축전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축전기가 있고 마찬가지로 직렬로 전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진동수, 자, 진동수보다 기본적으로 교류 전원은 일정하죠. 여기에 걸린 전압을 선생님이 그냥 V로 놓고요. 여기 걸린 전압을 그냥 브이아이로, 브이 다시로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걸린 전압은 마찬가지로 V로 놓고, 이 V랑 이 V랑 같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상황에서 그냥 V로 놓고 전구에 걸린 전압을 V 다시로 놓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진동수가 커지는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진동수가 지금 커지게 되면은, 진동수가 커지게 되면 얘에 대한 저항이 어떻게 된다? 커진다 그랬죠. 그럼 얘에 대한 저항, 전구에 대한 저항이 있는데 요거 엑스엘에 대한 저항은 커져요. 커진다고. 진동수가 커진 게 들어오면. 그럼 기본적으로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전체 저항을 우리가 합성저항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얘 더하기 얘인데 커졌죠. 그러니까 커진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기본적으로 옴의 법칙에 의해서 이 교류 전원은 일정하다고 돼 있잖아. V에서 전체 걸린 전압, 이 전체 걸린 전압, 얘네들 합치는 거, 전체 걸린 전압에 대해서 전체 저항이 증가했기 때문에 처음보다는 전류가 어떻게 된다? 그래서 감소되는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여기에 전류가 감소된 게 흐르고 여기에 전류가 감소된 게 흘러요. 그러면 여기서는 얘는 늘고 얘는 감소되고 해서 헷갈린다고. 하나가 고정되어 있는 걸 우리가 분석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저항이 그대로인데 전류가 감소됐다. 그럼 여기 걸린 전압은 I하고 R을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V 다시가 어떻게 되냐면 I 준거에 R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압이 줄었어. 그러면 선생님 에스엘 특강에서 얘기했지만 여기 전압이 줄면 어떻게 된다? 여긴 전압이 커지게 되죠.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고요. 이해가죠? 그래서 이 상황인데 얘 전압이 원래보다 줄었는데 얼만큼 이제 줄었느냐는 이제 계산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통해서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얘의 밝기는 전력이잖아요. I 곱하기 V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I 준거의 제곱에 R이기 때문에 이게 제곱 형태로 뚝 떨어져 버려서 확 어두워지는 겁니다. 되겠죠? 바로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두워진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전류가 줄어서 어두워진다 라고 한다는 것도 물론 우리가 이제 요 부분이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해하면은 뭐 빠르게 푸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이게 제곱 형태로 뚝뚝 떨어진다. 앞서도 선생님이 거리를 얘기할 때 시간의 제곱 형태, 이 얘기가 바로 차원이 높은 거거든. 에너지는 가장 고차원이에요. 고차원 개념이라고. 됐죠?
여기도 한번 볼게요. 그럼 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진동수가 큰 녀석이 들어오면 얘는, 얘는 쉽게 말하면 저항이 작아진 효과고 얘 저항은 변함이 없거든요. 그러면 똑같이 얘네들의 합성 저항인 전체 저항은 줄어드는 효과가 일어나고 전체 전압, 요거 아니에요. 이 전체 교류 전압, 교류 전압 얘기하는 거예요. 이 교류 전압. 이 전체 전압은 일정한데 전체 합성 저항이 줄었기 때문에 여기에 흐르는 전체 전류가 어떻게 된다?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됐죠? 그럼 여기는 지금 여기다 써진 전류를 커진 전류가 여기 지나가게 되죠. 여기 커진 전류가 지나가게 되는 거고 여기도 커진 전류가 지나가요. 처음보다 비교해 봤을 때. 그럼 여기 걸린 전압 어떻게 되냐면 I 커진 전류의 R이 되기 때문에 처음보다 어떻게 됐다? 커졌어요. 그래서 여기 전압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커졌기 때문에 여기 전압은 이 같은 전압을 나눠 먹어야 되니까 얘는 줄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상황을 하나 분석할 수 있고요. 그럼 얘 밝기를 구하려면 어떻게? 전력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전력을 우리가 계산해 보게 되면 전류 곱하기 늘어난 전류 곱하기 늘어난 전압에서 I 제곱 늘어난 거에 R이기 때문에 얘고 밝아져요. 전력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전기세를 많이 뽑아 먹지만 그 전기세를 많이 뽑아 먹는다는 얘기는 뭐 일의 원리에 따라서 그만큼 일을 많이 한다는 얘기. 아니, 전구가 일하면 뭔 일 하겠어. 밝기지. 얘가 무슨 뭐 공부를 하겠어. 뭐 저기, 음? 뭐 삽질을 하겠어요. 그쵸? 예, 그거예요. 더 밝아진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제곱 형태로 밝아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좀 정확히 이해하면 이런 것도 문제 풀 때 물론 어, 단편적으로 빨리 풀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걸 알고 난 상황에서 그런 것을 정확하게 적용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오 번은 정답이 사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